안녕하세요, 야들멍입니다. 이번 영상은 포켓몬스터 소드실드 DLC 디그다 150마리 냄비바닥 사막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지금 저는 당시에는 몰랐지만 날씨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왕이면 맑은 날로 설정하셔서 진행하는 걸 추천합니다. 디그다 찾는 일에 100배는 수월합니다. 자, 출발합시다. 첫 번째 디그다 위치입니다. 이제 왼쪽 벽을 타고 이동해주세요. 두 번째 디그다 위치입니다. 세 번째 디그다 위치입니다. 바위 뒤에 있습니다. 네 번째 디그다 위치입니다. 언덕 위에 있습니다. 왼쪽과 오른쪽 언덕 사이를 걸어가시면 다섯 번째 디그다 위치입니다. 다시 시작점으로 왔습니다. 날씨가 안 좋아서 저는 중심점을 시작점으로 잡았습니다. 왼쪽 벽으로 쭉 이동해주세요. 방금 디그다가 있었는데 그때는 발견을 못했습니다. 여섯 번째 디그다 위치입니다. 언덕으로 이동합시다. 일곱 번째 디그다 위치입니다.
이제 시작점에서 오른쪽으로 다이맥스가 보이는 곳까지 이동을 해주세요. 여덟 번째 디그다 위치입니다. 나무 옆에 있습니다. 다시 시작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까 깜빡하고 지나친 디그다를 찾으러 갑시다. 아홉 번째 디그다 위치입니다. 마지막 디그다도 이 근처에 있습니다. 10번째 디그다 위치입니다. 그럼 감사합니다.